안녕하십니까. 네, 영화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아, 네. 현란한 네온들. 네, 여기 극장이 그렇죠. 네, 좋은 극장. 네. 재밌게 오셨다니 너무나 감사드리고 제작진을 대표해서 제가 먼저 오늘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히트맨 2 1월 20일 개봉한 이후로 12일째 하루도 쉬지 않고 관객 여러분들을 만나러 다니고 있습니다. 힘들 법도 한데 관객 여러분의 또 뜨거운 박수와 또 함성이 저희를 또 힘을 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네. 괜찮은 거죠? 아니, 지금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실 분위기인데 그건 아니죠? 아, 네, 알겠습니다. 빨리 하시죠. 네. 바로 배우분들과 감독님을 모시도록 할 텐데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먼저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차렷 관객분들께 인사.
네, 안녕하세요. 히트맨2 감독 최원섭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편집장 역할 맡은 배우 이준혁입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예, 엊그제 우리 엄마도 봤는데요. <laughs> 여기 나온 남자 배우들 중에 제가 제일 심해놈이에요. <laughs> 우리 엄마는 정확해. 아무튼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은 댓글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나의 황우슬혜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연휴 끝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 재밌으셨구나. <laughs> 그러면 주변 분들에게 입소문 좀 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저희 더 열심히 찍어서 3편으로 보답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히트맨2에서 뭉치는 걸 싫어하는 배우 이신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사진을 찍어주신 분들이 계신데, 네, 제발 잘 좀 찍어주세요. 네, 예쁘게 찍어주세요. <laughs> 아, 저희 영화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지금 이렇게 찍으신 사진과 함께 SNS에 좋은 후기 올려주시면 저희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혹시나 좀 이렇게 재미없게 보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러신 분들은 그냥 가만히 있어주세요. 네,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영 역의 이지원입니다. 여러분, 제가 히트맨 1 찍을 때 14살이었어요. 그리고 2 찍을 때 18이었고요. 2년이 흘러서 20살이 됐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혹시 여기 06년생 있으세요? 20살이요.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성인 되신 거. 지금 저희 영화가 200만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잘 되고 있지만 더 더 잘 될 수 있게 많은 관심과 입소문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이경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네, 저는 올해 38살이 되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영화 안 보신 것 같은데 저보고 씨발놈이래요. 보시고 하면 참 좋았을 텐데. 보셨겠죠, 뭐, 예. 정말 연휴가 이제 끝나가는 이 시점에서 내일이면 다시 또 일상으로 복귀하셔야 되는데 저희 영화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는 뭐 보셨다시피 그냥 코미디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즐기셨으면 그것만으로 저희는 만족을 하기 때문에 주변 분들한테도 웃음이 필요한 사람들한테도 저희 영화 많이 좀 알려주셔갖고 더 많은 분들이 웃음을 이어갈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편의 준입니다. 우리 이모 자식. 저는 48에 히트맨2를 찍었고요. 예, 50에 개봉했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 히트맨 2편도 보셨나요? 저희 3편으로 돌아와도 되겠습니까? 예, 3편은 뭐 감독님이 시나리오 뭐 더 완성도 있게 잘 쓰셔가지고 더 완벽하게 돌아오시겠죠. 예. 요즘 극장이 옛날보다 굉장히 상황이 안 좋은 거 아시잖아요. 모르세요? <laughs> 예, 요즘 극장에 사람들이 잘 안 와요. OTT 시장이 하도 좋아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꾸역꾸역 오늘 밤 아니면 내일 아침에 200만 원을 돌파할 것 같습니다. 예. 박수 좀 한번 쳐주세요, 여러분. 예. 주변에 좀 소문들 많이 내주셔가지고 좀 장기 상영할 수 있도록 극장에 오래 히트맨2가 걸려 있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좀 응원 좀 해주시고요. 우리 배우들이 그 선물이랑 긴 시간은 아니지만 올라가서 인증샷 찍어드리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히트맨은 계속해서 N차 관람 이벤트 여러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N차 관람하시는 분들은 저희 자세한 이벤트 내용 공식 SNS에 공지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널리 한 번이라도 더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3편으로 돌아오는 시간을 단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울러 오늘까지 저희가 가족 단위 관람객들을 위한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족분들과 관람을 하셨다면 저희 SNS에 꼭 오셔서 이벤트 확인하시고 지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한우도 있고요. 네, 비타민도 있습니다. 네, 막간을 이용해서 이 앞에 계신 분이 최원섭 감독님이십니다. 어떻게 진행 한 번 더 해도 될까요? 네, 좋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두 명만 더 하겠습니다. 도전. 자, 이제 배우분들 내려오시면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